안녕하세요, 12학회입니다. 오늘은 7월 25일 금요일이고, 지지난주 13일 날 그때 그 차량 먹통현상 똑같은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일단 차를 탔고요. 감시 모드를 끄고 액세서리 모드만 켜서 그때랑 같은 환경으로 만들어 놓으려고 하는데, 일단 문제는 지금 여기 보시면 현재 배터리가 16%입니다. 배터리가 20% 미만일 때 액세서리 모드나 센트리 모드가 작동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랑 같은 환경을 만들려면 충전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올라가서 충전을 먼저 하겠습니다. 충전을 그때 정확하진 않지만 한 30% 이상은 됐던 것 같아요. 한 34%? 그 정도까지는 충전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따가 그 정도 충전이 되면 다시 내려와서 감시 모드를 끄고 액세서리 모드 유지됨으로 하고, 그리고 블랙박스 꽂혀 있었고요. 하이패스 이쪽에 하이패스 꽂혀 있었고, 블랙박스는 저 뒤쪽에 꽂혀 있었고, 그리고 요거 이게 지금 무선 충전기인데 제가 뒤쪽으로 연결이 돼 있어요. 무선 충전 잭이. 그래서 이것도 꽂아 놓은 상태, 똑같은 환경 만들어야 정확한 상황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하겠습니다. 한두 시간 후에 내려와서 30%에 40% 정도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센트리 모드 끄고 액세서리 모드만 키는 걸로 해서 그때와 같은 환경 만들겠습니다. 주니퍼 35% 충전돼서 35% 정도 그때랑 비슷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지하 주차장으로 내려왔고요. 액세서리 모드일 때 작동을 하는 거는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이 안에 하이패스, 그리고 이 주파집 무선 충전기. 그때랑 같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감시 모드는 끔. 충전을 들어가서 쭉 내리면 액세서리 전원 켜짐 유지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최근에 업데이트 됐던 기능이죠. 이게 액세서리 모드거든요. 이걸 켜고 여기 보면 배터리가 20%를 초과하는 경우 하차 후에도 휴대폰 충전기, USB 포트 및 저전압 콘센트의 전원 공급이 유지가 됩니다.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계속 유지를 해준다는 건데 저는 이거를 못 해줬던 거였거든요. 그때랑 같은 상황 지금 만들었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차에 가고 있습니다. 10시 34분 늦은 시간인데 온 이유가 뭐냐면 저전압 배터리가 90% 충전에 14V가 일반적인데 여기 보시면 차량 누르고 차량 정비 들어가셔서 견인문을 눌렀을 때
What the?
그때랑 같은 상황 만들기 위해서 지금 8시 53분인데 비슷한 시간에 나와서 차에 가고 있습니다. 배터리 28%고 감시 모드는 어제 꺼져 있는 상황이고, 저전압 배터리가 얼마나 닳았는지 확인을 해야 되죠. 차량 정비 견인 모드. 와, 이거 아무 상관없는데. 저전압 배터리 에너지 잔량 90%, 액세서리 모드 켜짐 유지해도 지금 아무 상관없다는 뜻이거든요. 액세서리 유지됨으로 업데이트 되신 분들 센트리 모드 끄고 액세서리 유지됨으로 키셔도 문제 없어 보입니다. 배터리는 28%니까 액세서리 모드만 해도 배터리가 좀 다는 편이기는 하죠. 같은 자리에 충전기 세 번째 거 켜서 QR코드 찍고 충전 바로 시작. 차량에 연결하면 충전을 시작해요. 열립니다. 그냥 바로 꽂으시면 돼요. 문콕 가드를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유난이냐, 차는 소모품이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당연히 맞는 얘기기는 한데, 그래도 내 차는 내가 지켜야 되죠. 여기 옆에 모델Y 구형 흰색인데 여기 보시면 문콕 세게 당한 자국들 있죠. 예. 그래서 붓펜도 칠하셨네요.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문콕은 내가 방지하는 겁니다. 세 번째, 그때랑 똑같은 상황 만들었습니다. 그때 이렇게 하고 집에 들어가고 핸드폰에서 갑자기 이제 충전 중지 됐다고 하고 액세서리 모드가 꺼졌다고 하면서 충전 중지됐다고 해서 메시지가 왔었거든요. 37%에서. 일단 다시 이따가 다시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급하게 나가야 돼서 충전을 멈춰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차량 정비 들어가서 견인 모드. 지금 로우 배터리 90%라서 아무 문제 없거든요. 이따가 저녁에 한번 다시 똑같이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잠깐 외출을 다녀와서 다시 테스트합니다. 지금 12%밖에 안 남은 상황이고, 지금은 오후 3시고 감시 모드 껐고 충전 액세서리 유지 모드. 예. 근데 20% 이하일 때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충전 중이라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충전 중일 때는 액세서리 모드 그리고 감시 모드 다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과연 문제가 있을지 없을지. 네, 너무 덥네요. 이때 테스트하고 한번 이따가 다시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어우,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중간 확인하러 내려왔습니다. 차는 39% 충전됐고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감시 모드 꺼져 있고 충전 액세서리 유지됨, 블랙박스 계속 작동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차량 정비 견인 모드 지금 보시면 90% 맞거든요. 그럼 아무 문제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해서 100%까지 충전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지금 39%인데 별 문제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이렇게 문제없이 지나갈 것 같아요. 네, 그때 일시적인 오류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옆에 <laughs> 같은 주니퍼가 있네요. 제가 온 거는 아까 제가 한 3시쯤 충전을 했는데, 공식적으로 전기차 구역에는 14시간까지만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그러면 새벽 5시에 나와서 차를 빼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지켜야 되기 때문에 차를 옮겨서 다시 충전을 하려고 왔습니다. 지금 보면 반짝반짝하죠? 액세서리, 그러니까 블랙박스는 잘 액세서리 유지됨으로 잘 지금 사용이 되고 있다는 뜻인 거죠. 충전은 지금 61%, 차량 정비 들어가서 견인 모드 90% 그대로입니다. 아, 이거 100% 충전해도 같을 것 같아요. 네, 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때 일시적인 오류가 있었던 걸로 보여요. 100% 내일 다시 아침까지 충전한 다음에 마지막 결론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아침입니다. 7시 57분 100% 충전됐다고 해서 내려왔는데 지금 보시면 92%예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어제 제가 차를 충전을 하고 실내 온도 유지를 해놓고 차에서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밤새도록 에어컨이 돌아간 거죠. 예, 그래서 <laughs> 밤사이에 8% 달았습니다. 충전이 1시에 완료됐으니까 7시간 동안 계속 에어컨 돌아갔던 거예요. 근데 뭐 밤사이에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지금 아무 문제 없이 잘 넘어갔고요. 볼게요. 견인 모드 90%. 이거는 결과적으로는 똑같은 장소에서 테스트를 어제도 했고, 그 바로 옆자리에서도 자리를 옮겨서도 지금 테스트를 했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게 지금 현재 결론입니다. 그때 서비스 센터에서 그 얘기를 했었어요. 소프트웨어적인 문제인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랑 차이가 뭐가 있냐면, 지금 보시면 소프트웨어에서 여기 릴리즈 노트 있죠? 릴리즈 노트를 들어가시면 그때 제가 차를 인도받았을 때 2025.20.3이었어요. 근데 그 후에 그 일이 벌어지고 먹통이 된 이후에 그 후에 제가 이제 핫스팟을 켜고 2025 20.6 업데이트를 제가 했거든요. 서비스센터에서 얘기를 하는 게 소프트웨어적인 문제일 수도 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를 해주려고 했는데 이미 업데이트를 하셨더라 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업데이트 목록들이 있는데 이 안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업데이트 되는 것들이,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혹시 이 액세서리 유지됨을 최근에 맨 밑에 보시면 2025 14.1에 2025 14.1에 보시면 액세서리 전원 켜짐 유지, 이게 업데이트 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그 후에 한 번, 두 번, 세 번 업데이트가 된 거죠. 업데이트를 해준 다음에 오류가 생기면 또 그 다음에 또 업데이트를 해줬을 거 아니에요. 아마 여기에 있던 오류들이 여기서 해졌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때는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원인 모를 일시적인 오류로 차가 먹통이 됐던 거였고, 다른 분들도 발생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또 앞으로 겪을 수도 있는 일이긴 한데, 12V 배터리 관련돼서 일반 차들도 갑자기 그 저전압 배터리가 방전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런 일시적인 오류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꼭 잊지 말아야 될 팁 중에 하나는 감시 모드를 활용을 잘 하자입니다. 감시 모드를 키면 강제로 충전이 된다라는 거 팁으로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화면을 습관적으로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블랙박스 사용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시거잭에 뭐 물려서 냉장고 쓰시는 분도 있고, 뭐 캠핑 하시는 분들도 시거잭 많이 활용하시고, 그런 분들은 여기 이 화면에서 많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감시 모드를 키면 충전이 된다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제가 운이 없다라고 생각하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모델Y 생활하면서 재밌는 영상, 꿀팁 영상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끝!